어, 여기서 해봅시다. 사업 계획은 그것은 뭐야? 가이드죠. 근데 어떤 가이드?
그
보여줄 수 있는 가이드죠. 너에게 뭘 보일 수 있는?
너가
네가 필요한 것을 보일 수 있는 가이드죠. 어디서? 너의 어, 여정에서.
요정.
만드는데 뭘 만드는 것? 비즈니스 계획을 만드는 것은 도와줄 거래. 네가 뭐 하는 걸 도와줄 거야? 배우는 걸 도와주겠죠. 더 많이. 뭐에 대해서? 비즈니스 타입에 대해서. 네가 참여하고 있는 비즈니스 타입에 대해서죠. 그리고 잠재력에 대해서죠. 어떤 잠재력? 너의 목표에 도달하는 그 잠재력에 대해서 아는 걸 도와주는 거죠. 그치? 그러니까 비즈니스 플랜에 대한 얘기네요. 일 번 삶의 여행의 목적. 이 번 목표에 도달하기 위한 전략. 삼 번 비즈니스 소유권의 타입. 이건 아닌 것 같고, 비즈니스 플랜의 중요성. 이거 괜찮지. 그 다음에 역사인데 건축. 이건 아니, 아니지. 그지? 사 번이 제일 어울릴 것 같은데? 확실하진 않지만 혹시 또 반전이 있을 수 있으니까. 네, 올라가 봅시다. 네. 어, 해볼까요? 네, 이건 사실인 반면에 이 가주어죠. 뭐가 사실이야? that 이하가 사실이죠. 뭐가 사실이야? 몇몇 비즈니스들이 시작하고 성공했는데 뭐 없이 성공했어? 비즈니스 계획 없이 시작하고 성공했는 게 사실임에도 불구하고 그런 반면에 더 많은 것이 있죠. 근데 어떤 것? 어, 했고 하고 있는, 뭘, 뭘 가지고 있는, 가져왔고 가지고 있는, 강조한 거지 일종의. 뭘 사업 계획을 가지고 왔었고 가지고 있었던 더 많은 사업체가 있다는 얘기죠. 비즈니스 플랜 가지라는 얘기지. 그 다음에 비즈니스 플랜은 마법의 약일까? 뭘 위한? 어, 성공을 위한.
성공.
아니래. 있는데 뭐가 있어? 많은 비즈니스가 있죠, 밖에.
많은
근데 어떤 비즈니스가 있어?
비즈니스.
비즈니스 플랜을 가지고 그리고 실패한 게 있죠. 그러나 비즈니스 플랜은 뭘 수 있어? Blueprint, 청사진이라고 보통 하지. 네, 청사진일 수 있으며 그리고 또 뭐 도로의 그 지도일 수 있는 거죠. 도와주는, 뭘 도와주는? 너의 비즈니스가 어, 성장하는 걸 도와주는.
잘하는.
그렇죠? 너는 네, 집을 지을 수 없죠. 뭐 없이는. Blueprint 없이는 집을 지을 수 없죠. Blueprint가 있어야 집을 짓는다는 얘기지. 너는 긴 여행을 갈 수 없죠. 로드맵이 없으면. 그치? 네, 만들고 사업을 만들고 사업을 성장시키는 것은 네, 작동하는데 어디서 작동해? 같은 원리에서 작동하죠. 뭐와 같은 원리? 집을 짓고 그리고 긴 여행을 가는 것과 같은 원리에서 작동하는 거죠. 그치? 네, 네, 이거죠. 답은 그래서 아까 예상했던 대로 그렇게 하면 될 것 같고.